저는 일상생활 하기 힘들 정도로 좀 머리가 많이 아픈 편이거든요. 왼쪽만 아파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이비인후과에 가 보게 됐는데, 저희 가게 된 이유는 귀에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귀 되게 어지러워요. 근데 저는 그 빈혈 이런 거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약 먹고서 그래도 아무런 좋아지지도 않고 머리는 계속 아프고 소리도 나고 어지럽고, 이게 이갈이랑 관련이 있나요?
이갈이 관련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우선은 이제 관련 있는지는 이제 눌러보셔야겠죠. 턱이 눌렀을 때, 아, 이게 아프다. 그러면, 아, 이게 아픈 것들이 편두통을 일으키면서 또 이 아픈 게 귀에 관련된 부분에 영향을 일으키면서 이명증이 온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귀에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죠. 평형 감각과 그리고 소리를 듣는 감각 두 가지 있는데, 이 평형 감각이 해당되는 부분에 영향을 미치면은 어지러움증이 생기는 거고, 소리에 영향을 미치면 이명증이 생기는 거고, 이명증은 어떤 신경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귀에 대한 신경들이 좀 눌리기만 해도 그래도 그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 이갈이 이악물기, 이게 뭐예요? 근육이 문제죠. 근육을 콕 깨무는 건데, 이 턱 근육을 깨물게 되면 이 턱 근육만 탁 깨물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연관된 주변의 근육들도 힘을 같이 받게 됩니다. 그래서 목이 아픈 분들 목어깨통증도 생기고 또 편두통도 생기고, 이런 연관 가능성 가운데 귀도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머리 아픈 분들, 귀도 같이 아픈 분들 되게 많죠. 귀에 소리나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이 귀 내부에 있는 근육들이 이갈이 약물로 인해서 바로 귀가 위치가 어때요? 여기 턱관절 바로 뒤죠? 그러니까 그렇게 힘을 받게 되면 이명증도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명증의 원인이 이비인후과 쪽에 있다면 그걸 치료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한 번쯤 아, 이갈이 약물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런 경우라면 신경차단 기본 수술로 턱 근육 힘을 빼주면은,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 귀와 관련된 아까 그런 근육들, 근육이 눌리면, 근육이 신경 눌리면 소리 난다 그랬죠? 그런 부분들이 같이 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지럼증과 이명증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돼요. 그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물론 편두통도 함께 사라지게 되니까 여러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이갈이 이악물기와 관련된 어지럼증이나 이명증이 있는 분들 신경차단 교원 수술 좋습니다.